물줄기는 인간사의 생명줄이었습니다. 물줄기를 따라 문명이 탄생하고 발전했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오백삼십사 강입니다. 오늘은 물줄기 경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인 물줄기 경자입니다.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죠. 물줄기라는 것은 물이 한데 모여 강으로 흘러가는 줄기인 것입니다. 이 물줄기 경자는 하늘자와 내천자와 움직일 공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늘자는 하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내천자는 냇물이지요. 움직일 공자는 움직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줄기 경자는 하늘 아래 냇물이 움직이는 모양이 물줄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과 맞닿는 곳까지 유유히 흘러가는 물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줄기는 어디서부터 조금씩 모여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강물이 되어 유유히 흘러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느 끝까지 흘러가면 하늘과 맞닿게 됩니다. 하늘과 맞닿는 그곳까지 흘러가는 게 물줄기라는 것이죠. 물줄기 경자는 하늘 아래 냇물이 움직이는 모양이 물줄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맞닿는 곳까지 유유히 흘러가는 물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물줄기 경자에 또 하나의 부수가 추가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물줄기 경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지날경자입니다. 지날경자는 지나다는 뜻도 있고 배를 짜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지날경자는 가는실명자와 물줄기 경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가는실명자는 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지요. 그래서 지날경자는 실이 물줄기를 지나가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틀에서 날실이 지나가는 모양이 물줄기 같다는 것이죠. 베틀에서 배를 짜는 모양을 보면 기본이 되는 씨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엮어가는 날줄이 있는 것이죠. 그 씨줄에 계속해서 날줄이 엮여가는 그 모양을 물줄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틀에서 실이 지나가고 있는 그 모양을 물줄기로 설명하는 것이죠. 지날경자는 실이 물줄기같이 지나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틀에서 날실이 지나가는 모양이 물줄기 같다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경국지제가 있습니다. 경국지제는 국가를 경영할 훌륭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또 경유라고 할 때나 성경이라고 할 때도 지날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가벼울 경자입니다. 가벼울 경자는 가볍다는 뜻도 있고 빠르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가벼울 경자는 수레차자와 물줄기 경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수레차자는 수레를 의미합니다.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지요. 그래서 가벼울 경자는 수레를 물줄기에 태우면 가볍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짐 실은 수레라도 배에 올리면 이동이 가볍다라는 것이죠. 배에 올려서 물에 떠내려가면 그 짐수레가 가벼워 보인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렇게 짐을 가득 실은 화물차라 하더라도 이 화물차를 배에 싣게 되면 이 화물차의 부담은 거의 없어집니다. 아주 가볍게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가벼울 경자는 배에 수레를 실어 항해하는 그 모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벼울 경자는 수레를 물줄기에 태우면 가볍다고 표현하는 것이죠. 짐 실은 수레라 할지라도 배에 올리면 이동이 가볍다라는 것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경거망동이 있죠. 경거망동은 가볍게 일어서고 망령되게 행동한다는 뜻으로서 도리나 사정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경솔하게 행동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경량이라고 할 때나 경솔하다고 할 때도 가벼울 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줄기 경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지름길 경자입니다. 지름길 경자는 지름길을 의미하지요. 지름길이란 것은 멀리 돌지 않고 가깝게 들려 통하는 길을 말합니다. 이 지름길 경자는 천천히 갈 척자와 물줄기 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천천히 걸어갈 척자는 천천히 걸어가는 모양입니다. 구수로만 사용되지요. 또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름길 경자는 물줄기를 따라서 천천히 가는 것이 지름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배로 물길을 따라가게 되면 천천히 가게 되지만 그 길이 바로 지름길이라는 것이지요. 산 너머 고개마다 굽이굽이 빨리 뛰어가는 그 걸음보다 배 타고 물줄기를 건너가는 것이 훨씬 가깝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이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지름길 경자는 물줄기를 따라가게 되면 천천히 가는 것이지만 그게 바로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배를 타고 물길을 따라가게 되면 천천히 가는 것이지만 거기가 바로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일하무해경이 있습니다. 일하무해경은 해 아래 좁은 지름길이 없다는 뜻으로서 나쁜 일을 행하면 피할 방법이 없어 결국 들통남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직경이라고 할 때나 첩경이라고 할 때도 지름길 경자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목경자입니다. 목경자는 목을 의미하죠. 목이라는 것은 척추동물의 머리와 몸통을 잇는 잘록한 부분을 말하지요. 이 목경자는 물줄기 경자와 머리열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는 것이고 머리열자는 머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경자는 머리를 잇는 물줄기가 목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목은 몸통에서 머리로 영양분을 보내는 물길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사람이나 짐승의 목이 있습니다. 머리와 몸통을 잇는 잘록한 부분이죠. 이 부분이 바로 목인데 이 부분이 바로 물줄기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입에서 영양분을 섭취하면 이 물줄기를 통해서 몸통으로 전달된다는 것이죠. 목경자는 머리를 잇는 물줄기가 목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목은 몸통에서 머리로 영양분을 보내는 물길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옥동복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옥동복경은 용의 눈동자와 봉황의 목이라는 뜻으로서 매우 잘생긴 귀인의 얼굴을 형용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경추라고 할 때나 경동맥이라 할 때도 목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줄기 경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굳셀경자입니다. 굳셀경자는 굳세다는 뜻도 있고 강하다는 뜻도 있지요. 이 굳셀경자는 물줄기 경자와 힘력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를 의미하지요. 또 힘력자는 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셀경자는 물줄기의 힘은 굳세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흐르는 물의 에너지가 강력한 것을 설명하는 것이지요. 흐르는 물의 에너지는 엄청납니다. 우리 상상을 초월할 만큼 엄청난 힘을 가진 것이지요. 이 물의 힘으로 전기를 만들기도 하고 엄청난 재앙이 되기도 합니다. 엄청난 힘이 될 때도 있는 것이죠.
물줄기 경자는 물줄기의 힘이 굳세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흐르는 물의 에너지가 강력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질풍경초가 있습니다. 질풍경초는 모진 바람에도 꺾이지 않는 강한 풀이란 뜻으로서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 있어도 뜻을 꺾거나 굽히지 않는 절개 있는 사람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또 경건이라고 할 때나 강경하다고 할 때도 굳셀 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줄기 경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